송도 파크텔에 왔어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곳을 이렇게 관람을 할 수가 없었는데, 오늘은 이제 저희 아는 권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함께 이곳에 여행을 왔습니다. 여기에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이곳에 와서 이렇게 아름다운 유원지도 보고, 여기가 이제 호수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강처럼, 파나마 운하처럼 보이네요. 이런 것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송도에. 곳곳에 작은 예술품이 엄청 많이 있는데, 이제 오랜만에 만나서 대화하고 이렇게 이곳을 지나다가 잊어버리고 있다가 이제 늦은 시간에서 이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 건물 자체가 굉장히 조형물처럼 이 도시를 아름답게 만들고 있네요. 송도를 얘기를 할 때마다 이곳이 굉장히 아름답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지만, 이게 도시 감각적이고, 굉장히 그 유럽의 어느 한 지역을 오는 것처럼, 유럽이 아니고 두바이나 뭐 이런데, 이슬람권의 이제 한창 신생으로 잘 되어 가는 그런 나라들의 신생 국가 중에 잘 사는 나라들, 석유 국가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조형물처럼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는 그런 곳입니다. 워낙에 도시가 넓고 그리고 곳곳에 이제 전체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기 때문에 어느 한 곳을 이렇게 찍기가 굉장히 조금 아쉬운 그런 분위기는 있는데요. 이게 멀리서 보니까 이게 이 작품은 뭔지 모르겠네요. 지역에서 이제 아이들을 많이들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즐거운 모자간의 아름다운 모습도 보이고요. 곳곳에 아름다운 광경을 이렇게 찍어보는데 여기 풍경이 굉장히 좋다고 여기서 찍어보라 그래서 찍는데요. 이 건물들과 하늘과 강과 이 다리와 이런 모든 것들이 합해져서 아름다운 그런 이제 풍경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 석양의 이런 모습인데요. 좋아요, 굉장히. 곳곳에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드나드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 다리를 개폐하는 그런 곳인지 부산의 영도다리처럼 열었다 닫았다 하는 그런 다리인지는 모르겠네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다리 위에 조형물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지난번에 비가 왔을 때 이 파크텔을 찾아왔는데 어디가 파크텔인지 몰랐거든요. 그런데 날씨가 화창한 가운데 이렇게 보니까 이 지역에 굉장히 전체적으로 이 공원 조성을 해놨네요. 그래서 여기 이제 많은 시민들이 드나들고 곳곳에서 이제 여가를 즐기고 있는데요.
장애인 차들도 잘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비스듬한 그런 길을 만들어 놔서 장애인들도 쏜살같이 휠체어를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안에서는 건물인데 밖에서 보니까 무슨 접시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물들, 공연장인 것 같아요. 이쪽 강물을 따라서 저 호텔 뒤쪽으로 쫙 돌아서 오면은 이제 1시간쯤 걸린다는데, 오늘 이제 다른 데서 시간 보내고 사우나 들어가서 해수 사우나 하고 자리 잡고 앉아서 신앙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얘기를 못 나눴는데요. 촬영할 틈이 없었는데요. 이제 시간이 없어서 다 돌아볼 수는 없고 다음에 시간을 내서 이제 한번, 오늘은 이제 조용한 곳을 왔으니까 다음에 시간 내서 한번 구석구석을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까 접시처럼 생긴 그 건물이 예술 공간 트라이볼이라고 하는 그런 건물이네요. 아트 스페이스 트라이볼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서 무슨 공연을 하는 건지 언제 한번 여기서 하는 공연을 보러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시민들을 위해서 무료 공연을 한다는데 언제 그 공연하는 날짜 그때를 봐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2025년 에이펙 정상회의를 이 인천에서 할 건가 봐요. 유치를 한 건지 하고 싶어 하는 건지 일단 프랭카드가 걸려 있습니다. 충분히 정상회의를 해도 멋진 그런 도시입니다. 인천에서 이런 여러 가지 뭐 국제회의 이런 걸 한다 그래서 인천 어디서 하나 늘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를 만들어 놨네요. 이 시간대에 이렇게 우리 어른들이 이 지하철 타고 쭉 와서 여기서 구경하고 하루를 보내고, 해수 사우나도 하고 식사도 하고, 그리고 돌아가면 굉장히 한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바다를 메워서 만들었다는 그 두바이 도시 그런 데를 저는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가봤거든요. 근데 왠지 거기를 가보진 않았지만 이곳이 꼭 그런 것 같은, 제가 상상 속에 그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인천 송도 파크텔 공원 내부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 집에서 집콕만 하지 말고 대한민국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이 있으니까 다들 뛰어나와서 구경도 하시고, 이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지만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를 지켜주세요. 땅 밟기 이런 이제 기도회도 이렇게 다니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인천 송도 파크텔 공원에 이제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함께 이제 영상으로 구경하시고, 그리고 이 나라를 지키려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모두 한 마음으로 기도도 하고 주님께 그렇게 하루를 마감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